살아계신 하나님께 수요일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찬송가 오백사십 장 같이 찬송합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왔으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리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왔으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clears throat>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왔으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를 은혜 가운데 보내고 이천이십육 년도 벌써 두 번째 수요일 통하여 또 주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 감사합니다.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이 시간도 주의 백성들 예배하게 해주시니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와 사랑과 축복 속에 살면서도 세상과 짝하여 알게 모르게 순간적으로 교만하고 거짓되고 욕심부렸던 모든 지난 날들, 주님 떠나 내 스스로 무엇인가 해보려고 했던 지난 날들, 또 십자가의 피 예수 피로 다 씻어주시고 깨끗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주의 음성을 들으며 주 앞에 예배드리며 방송을 통하여 큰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이 우리 일생에 다시 한번 놀란 믿음이 생기고 큰 축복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근심 있는 자 걱정 말고 주님께 아뢰라고 했기에 이 시간도 주의 이름으로 주님 앞에 아뢰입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여 주시사 순교의 피, 정말 피로 흘린 이 민족이 오니 다시 한번 교회와 주의 사자들, 주의 백성들이 살아서 일어나서 세계 선교하며 복음을 증거하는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보혈로 세우신 교회마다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목회자 가슴에 뜨거움을 주시사 영혼 사랑과 구령의 전력을 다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주의 피로 세우신 교회 정말 다시 한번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힘들었던 선교의 문이 다시 열리게 하여 주시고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는 목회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어디 가든지 믿음을 가지고 사는 하나님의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곳에 주의 보혈로 아버지 한빛세계 병 방송을 세웠잖아요. 우리 대표적이신 우리 목사님에게 건강 주시고 많은 목사님들이 와서 방송을 합니다. 또 아버지 귀한 사명 가지고 선교하고 있습니다. 주님, 많은 자들을 보내주시고 물질로도 보내주시옵시고 기독군들도 보내주시옵소서. 특별히 삼월달 이제 또 필리핀 가서 직접 선교하고자 합니다. 그 일을 준비하는 모든 손길도 함께 하여 주시고 아버지 순간순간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방송국도 뿐만 아니라 돕는 모든 주의 백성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사모하면서 기다렸던 저희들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의 병든 것이 낫게 하여 주시고 눈먼 것이 보게 하시고 귀머리가 듣게 하여 주시고 머리가 말하게 하시고 문제가 해결되고 정말 다시 믿음이 일어나서 믿음의 권세로 사는 놀라운 축복이 이 짧은 시간 통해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아마 못 외우는 분은 몰라도 다 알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우리 한번 같이 사랑장이죠. 우리 한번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장이고요. 우리 한번 읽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저는 작년부터 기도하면서 올해 표를 뭐 할까다가 맞아, 오직 믿음, 오직 소망, 오직 사랑, 그 일에 목숨을 걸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감사하자. 데살로니가전서 또 있어야 할 걸 우리 하나님의 뜻 요구하면서 저 나름대로 이천이십육 년도요 오직 믿음에 살라 그래요. 또 다음 주는 오직 소망, 또 다음 주는 우리 사랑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준비했어요. 그러면서 이거는 항상 있으라 그래. 예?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그래서 우리가 혹시 어디서 믿음 떨어졌는지 찾아가지고 다시 회복해야 돼요. 베드로가 마태복음 십육 장 얼마나 멋있게 고백했어요. 저는 그리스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신앙 고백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야, 밟으시노마 너무 복되다 하면서 그렇게 큰 해줬는데요. 계집 앞에 주님을 떠나는 그 믿음이 어디 갔댔어요? 잊어버렸어요. 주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 약속을 기다려 했더만 기도했더만 다시 믿음이 충족돼 가지고요, 권세 가지고 살았잖아요. 오늘 우리 혹시 지난날 믿음, 첫 믿음을 어디서 잊어버렸는지 찾고서요, 항상 있으라니까 우리 순간도 잊어버리면 안 돼. 예? 우리 순간도 잊어버리면 안 된다니까요. 항상요. 아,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큰 믿음, 적은 믿음 주님 말씀했어요. 음? 가나안 여인이 예수께 찾아왔잖아요. 내 딸 좀 고쳐달라고요. 흉악한 귀신, 귀신짓 하는 거 봤잖아요. 아, 저도 어떤 때는 귀신짓 하는 것 같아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 보면요. 근데 하여튼 귀신 들린 여인 딸을 고치기 위해서 왔더니 제자들이 막 뭐라 그래요. 그래도 악창스럽게 주님 고쳐주세요, 고쳐주세요 막 간구해요. 야, 떡을 개에게, 개에게 떡 주기 위해서는 봤냐? 너네 이방 여자야, 천한 여자야. 난 너, 너, 너 사람으로 안 봐. 개같이 봐. 그래도 그 여인은요, 목표가 있었어요. 믿음이 있었어요. 믿음, 목표가 왜? 소원이 있어요. 자기 딸 살리기 위해서요. 예, 맞아요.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거 먹고 살잖아요. 부스러기도 좋으리 나 이방 개 같은 여인도 좋으니까 그저 말씀 한마디만 해서 좀 살려주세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야, 어쩌면 이렇게 믿음이 크냐. 내 소원대로 어때, 내 믿음대로, 소원대로 믿음대로. 야, 이렇게 칭찬, 자랑스러운 믿음이 있어요. 또 백부장 믿음도 그래요. 자기 하인을 고쳐달라고 했을 때, 쫓아왔을 때 내가 가서 고쳐, 아이고 천한 우리 집 어떻게 하시, 말씀만 하시면 되잖아요. 말씀만. 백부장이니까 자기 밑에 군사도 있고 자기 천부장도 있는데 천부장이 하라 그러면 백부장은 해야 돼요. 십부장은 순종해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주님 우리 집에 들어오시면 감당할 수가 없나이다. 말씀, 말씀만 하시면 되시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야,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보, 이렇게 칭찬 듣고 큰 믿음, 자랑스러운 믿음이 있어요. 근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항상 있을 이 믿음 한번 찾아봅시다. 한번 다시 한번요. 여러분, 세상에 살면서요, 죄를 엄청나게 지면서 자기 죄인지도 모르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예? 예? 도덕질하는 것이 죄인데도 남을 형제를 미워하는 것, 이게 욕하는 것 죄인데도요, 죄를 모르고 사는 사람이 있다니까 그런 사람이 있어요. 두 번째, 죄를 지어놓고요, 죄값에 아이고 나는 망해서 나는 하고 인생을 포기하면서요, 그저 낙심하고 좌절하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일어나 죄값에 일어나지 못하고요, 그저 죄중이에요. 남이 아는 나라니까요. 내가 죄를 그렇게 범하고도 죄인지 모르고 뻔뻔하게 살았고요. 어떤 때는 죄를 져서 죄값에 팍 주저앉아가지고요, 포기한 인생이에요. 내가 뭐 하는데, 내가 무슨 능력이 있든 내가 이제 팍 자빠져가지고요. 세 번째 사람은요, 자기 죄값을 알아요. 그리고 죽었다는 내 자신도 알아요. 다. 그런데 요거 하나, 요것이 믿음이거든요. 억만가지 죄악이지만도 우리 주님은 나를 사랑해서 동에서에서 뭔 것처럼 아비가 자식을 사랑한 것처럼 우리 주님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우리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시는 분이다. 할렐루야. 이거 믿고 사는 사람이 그게 믿음이에요. 믿음요. 예. 오늘 우리 항상 있어야 할 믿음 보세요. 우리 칭찬 듣고 잘한 것 좋은데 오늘 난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한번 가장 귀한 핵심, 그래서 우리가 잃었던 것 다시 한번 찾는 거예요. 아까 말대로 베드로 그렇게 신앙 고백하면서요, 주를 죽겠다고 했지만도요, 계집 앞에서 분했던 그거 좀 보십시오. 그런데 그가 기도하고 성령 받고 나니까요, 얼마나 믿음이 차면요, 그 첫 번째 성령 받고 나서 성전 미문에 있는 것, 야, 나를 좀 쳐다봐. 내게 은과 금 없지만 내게 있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하니까 팍 일어났잖아요. 예? 각 그 권세 가지고 멋있게 승리하면서 아름다운 삶 살잖아요. 맞아요. 오늘도 우리 항상 있을 이 믿음 다시 회복하고 항상 그 믿음 가지고 살아요. 나도 나도요. 예? 아까 뭐라고요? 첫 번째 믿음요, 우리 주님이 용서해 준 믿음이요. 그래서 우리는 억만가지 죄를 졌어요. 뭐 정말 뭐 능력 있다지만 얼마나 그 뭐 하겠어요. 근데 그러나 우리 주의 보혈 능력이 있다. 주의 보혈, 제가 이 찬송 가끔 혼자서 막 신나게 불러요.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예수 피 믿어요. 예수 보혈 피로 우리 죄를 다 용서해 주시니요 얼마나. 그러니 우리 인생이 우리 주님께서 항상 기뻐하라 그랬어요. 예? 그러니 범사에 감사. 왜? 용서받은 그 하나만 해도 우리는 이루 말할 수 없는 주님의 놀라운 사랑이요. 예? 자, 우리 믿음은요, 용서받은 것을 믿으세요. 할렐루야. 응? 그 믿지 못하면 우리는요, 죄책감에서 좌절감에서 실패한 우리 인생 그저 포기하고 낙심하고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우리 모든 죄를 동의서에서 뭔 거죠? 아니, 사실, 아니, 우리 주님께서 말씀했잖아요. 나는 내 자신을 위해 너 죄를 기억하지 않는다고요. 기억하지 않으신 하나님. 할렐루야. 예? 뿐만 아니라 조금 더 나가서 우리 믿음은요, 구원받은, 용서받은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속죄받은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구원시키신 하나님. 할렐루야. 예? 사실 믿음이 의인 아니고 천국 갈 수가 없어요. 의 아니면, 근데 그 의가 뭐냐? 예수 믿는 믿음이 의라 그랬어요. 예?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그 믿음, 아, 속죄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주의 백성으로 구원시켜 주시니 아, 얼마나 감사한지요. 우리는 가야 할 천국에 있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오늘 가장 굉장히 중요한 걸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리 믿음이요, 요거까지는 다 모든 사람이 믿어요. 나는 죄인인데 믿어요. 알아요. 근데 그러나 우리 주님 나 위해서 십자가 보혈 피리, 이게 성경의 복음의 핵심이요. 예? 근데 우리 주님께서 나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나를 위해서 구원해 주셔서 나는 그 피를 통해서 용서받고 천국 백성 믿어요. 그런데 우리 세상 살면서 순간적으로 얼마나 많이 욕심 부립니까? 예? 순간적으로 얼마나 거짓을 행해요. 어? 우리 순간적으로 무엇을 해가지고 안 되면 낙심하고 좌절하고 포기할 때가 너무 많았어요. 응? 근데 오늘 우리 믿음이 조금 전진해서 우리 적은 믿음이 아니라 칭찬된 믿음, 자랑스러운 믿음 되기 위해서는요, 요거까지 믿어요. 뭐냐? 우리 주님께서 마지막 날 우리에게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하다가 안 되면요, 당장 포기하지 말고요. 아까 요즘에 저, 요즘에 제가 또 찬송 부르는 것이 요거예요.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지라도 주 예수께 기도해. 주 예수 앞에 다 기도하라. 주 우리의 응답자. 저도 하다 보면요, 구원받은 거 알아요. 용서받은 거 알아요. 그러다가 뭐 안 되면요, 낙심 금방이에요. 근데 그때 제가 아, 맞아.
우리 생활 속에 근심, 걱정, 염려가 순간순간 닥쳐요. 그럴 때 주 예수께 기도하면 되는 거지. 기도하지 않아서 그래. 원인이. 아, 오늘 주님께서 우리가 너와 함께 낙원에, 아, 저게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겠다고 했는데, 예? 우리 주님께서 평안할지라고 부활하시고 나서 첫 번째 나타나서 평안을 빌면서 성령 받으라고 그랬잖아요. 응? 성령 받으면 기쁨인데 왜 우리가 염려 근심이에요? 그래서 우리, 우리 믿음이 오늘 좀 항상 이를 찾았는데 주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염려 근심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오늘 볼게요. 오늘 성령 받으면은 권능 가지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온 땅끝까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되랬는데요. 복음 증거, 내 입술에 예수 증거했는데 성령 받은 저희들은요, 믿음이 있어서요, 병든 자 그냥 못 봐요. 가난한 자 그냥 못 봐요. 눈먼 자 그렇게 치료 안 해주면 못 봐요. 지옥 가는 영혼 저 살리고 싶어서 마음이 들끄 예. 오늘 우리 항상 있을 그런즉 믿음, 근데 믿음, 막 믿음이 생겨서요, 지옥을 향한 자 향해서 막 무릎 꿇고 주님 저 영혼 살려서 천국 가게 해주세요. 그 믿음이 일어나서 복음의 증인이 되고, 예? 눈먼 자 눈 보게 하고 귀머리 듣게 하게 해주고 벙어리 보게 말하게끔 우리 한번 주의 권세 가지고 이제는 행해요. 예? 자, 우리가 주님 앞에 마음속에 근심인 자 주님 앞에 아뢰잖아요. 아뢰뿐만 아니라 한 단계 더 나가서 오늘 믿음이 승화되는데 뭐냐? 우리 주님 그 주 권세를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권세 누리세요, 누리세요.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내게 은과 금 없어요. 내가 뭐 세상 것 없어요. 그러나 내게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잖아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있잖아요. 그 이름은 능치 못함이 없어요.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그랬잖아요. 예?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나는 은과 금 없어요. 난 문제 해결할 수 없어요. 그러나 내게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다시 회복하고 그 이름 권세 가지고서요, 원수마귀 물러쫓으세요. 할렐루야. 이제는 용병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어떤 환난과 염려 무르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지난주 갈렙이 주여 이 산지를 헤브론을 내게 달라고 했잖아요. 그게 믿음이 있으니까 그런 고백을 한 거예요. 예?
사울도 바울 되고서요. 자기 사울이 뭘 자기가 뭐 한다는 게 뭐 있어요. 꼬꼬래져가지고 다메섹에서 주님 만나고 주의 누시옵니까? 나는 내가 핍박한 예수, 예수 만나고서요. 너 할 일을 보여주겠다고 한 다음에, 아, 예수 만나고 나서 어떤 고난도 어떤 고통도 겁이 없어요. 왜? 자기 능력이 있으니까요. 능력이요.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예수 피. 예. 오늘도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그 능력 회복하기를 바랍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예. 이제는 물론 근심 걱정은 구해요. 구하지만도요, 더 나가서 예수 권세 가지고요, 예수 권세를 좀 누리세요. 예. 누려요. 아, 우리 이천이십육 년도 믿음이 오직 믿음, 믿음에 미쳐가지고요, 믿음에 미쳐가지고요, 막 믿음의 역사를 좀 만들어요. 예. 왜? 주님이 너와 함께하게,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주의 권세와 능력으로 한번 해봐요, 이제요. 예. 그래서 미친 짓 좀 해요. 내 입에서 예수가 증거되면 안 돼. 하루라도 그냥 예수 복음 증거하고 싶어. 그리고 병든 자에 가서 치료하고 싶어. 막, 막 일을 저질러 봐요. 그게 믿음이에요, 믿음이에요. 예. 옛날에 순복음교회 조영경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것이 없다. 그거 하나 가지고 그 기사와 이적을 행하면서, 예? 이 항상 예배 끝난, 예배 끝나면은 이제, 예? 병든 자들 기도하잖아요. 눈 먼저 손 얹으세요. 가슴에 병든 자, 뭐 머리 아픈 자, 뭐 이제, 예? 그러면서 기도하잖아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 예? 그게 믿음이에요. 예? 뭐 조영규 목사가 능력이 있나요? 아니에요, 사실은요. 믿음이 있으니까 그 짓 한 거예요. 그 짓이요. 오늘 우리 그거 하려면, 아이고 내가 한게 내가 하니까 못하는 것이 왜 내가 해요, 내가요. 내가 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이 믿음의 장이잖아요. 제가 이 말씀을 하려고 옛날에 이게 처음 왔을 때 믿음, 소망, 사랑 한번 한 적이 있어요. 하면서 그걸 한번 작년에, 아, 제, 한 몇 년 전에 했던 것을 한번 들어봤어요. 사실 어제 저녁에 녹음을 들어보면서, 아, 저번에는 요렇게 했구나 하면서 이번에 좀 다르게, 예? 우리가 죄인인 것을 알고 용서받은 그 기쁨, 구원받은 그 은혜, 구원받은 그 은혜, 함께하겠다는, 동행하겠다는 그 놀라운 사랑, 이것이 아니라 오늘은 더 중요한 건 예수 권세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세상을 승리하는, 세상에 자빠지지 않고 넘어지지 아니하는 은혜가 있기를 이루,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못한다, 안 된다 그러지 마세요. 예수 안에서 뭐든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 내 속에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과 그 권세 가지고서 능치 못함이 없는 기사와 이적을 행하는 이천이십 년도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항상 있어야 할 그 믿음 어디서 떨어졌는지 베드로같이 치사하게 째째하진 않았나이까. 다시 기도하여 성령 충만해서 내게 세상 끝은 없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그 하나 가지고 병든 자를 일으켜 하고 눈먼 자를 보게 하고 앉은뱅이를 구원케 하는 문제를 해결해 주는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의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우리 오백사십오 장 찬송하겠습니다. 믿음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 <clears throat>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clears throat> 걸어가세 믿음 나가세 나가세 <clears throat> 걸어가세 믿음 위에서 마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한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그래요. 우리 이천이십육 년도 정말 믿음에 미쳐가지고 여러분 속에서 기사와 이적들이 많이 행해요. 복음의 증인이 되기를 부탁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주님의 가르친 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